첫 번째는 오라클이 돌고 있어야 되는데요. 돌고 있으려면 맨 아래 오른쪽 작업 표시줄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작업 관리자를 클릭합니다. 확인하기 위해서, 돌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보시는 거고요. 이제 작업 관리자 중에서 그 서비스에서 알파벳 순서대로 안 돼 있으면 이름 쪽을 클릭하여서 이렇게 알파벳 순서대로 놓으시고요. 아무거나 클릭하신 다음에 O를 누르시는 거죠. 그러면 오라클 서비스 XE와 오라클 서비스 XE로 되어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오라클 TNS listener가 돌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 돌고 실행 중 확인하시고 여기 있는 것도 실행 중. 그래서 오라클 서비스 XE와 오라클 XE TNS listener 이 두 개의 프로그램이 잘 돌고 있는지 실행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확인하시고 SQL Developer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하시는데 저희 실습할 때 쓰는 것은 자바 00를 연결해서 자꾸 사용하고 있습니다. 되시겠죠? 자바 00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접속을 누르시면 worksheet를 한 개 열어주시죠. 한 메뉴 중에서 접속을 이렇게 보시면 worksheet를 한 개 열어주시는데 worksheet가 나오지 않으면 자바 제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오른쪽 누르시면 한 메뉴 중에서 SQL worksheet 열기 맨 아래 두 번째 있습니다. 얘를 하시면 이렇게 이제 worksheet를 열어주시고 그 열었을 때에 여기 이제 두 개, 세 개 열리면 이렇게 물결 표시되고 1, 물결 표시되고 2 이런 식으로 해서 순서 번호가 자꾸 생기게 됩니다. 아시겠죠? 똑같은 자바 00 얘 나온 계정으로 저희가 접속하게 되시고요. 자, 291페이지 문제를 보시고 다음 같은 구조의 테이블을 생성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create 하시면 되겠죠. 저희가 페이지는 291페이지에 있는 예제를 한번 풀어보자. 이제 1번입니다. 1번 문제 1. 문제 1 풀어볼 거고요. 만들 때 create라고 쓰시면 됩니다. create table, 테이블을 바꿔서 테이블 쓰시고 테이블 이름을 new underbar emp, emp라고 쓰시고 가로 열고 엔터, 그 다음에 엔터 두 번 눌렀습니다. 가로 닫고 세미콜론까지 찍어주시고요. 자, 항목 이름에 해당되는 거 number, 콤마, name, 콤마, hire date, hire date, 콤마 쓰시고 보너스, 보너스까지 씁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이렇게 이름을 줬으면 그 다음부터는 타입이 필요하죠. 넘버는 거기 책에 있는 걸 보시고 하십니다. 넘버는 넘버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름, name에 해당되는 것은 name은 varchar 2, varchar 2에 해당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hierarchy는 date, date 타입에 해당되시고 보너스, 보너스도 마찬가지로 넘버 타입에 해당이 됩니다. 넘버 타입에 해당되는데 그 다음에 타입을 정했으니까 길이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넘버는 5개 썼네요.
사원 테이블에 5개니까 99999까지 저장할 수 있다. varchar 2 가로 열고 name에서 쓰셨는데 varchar 2로 20자리, 20자리로 썼습니다. 한글로 쓰면은 6자리까지 쓸 수 있네요. 데이트 타입은 길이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길이를 쓰지 않습니다. 보너스는 6, 6, 썼는데 6,2 전체 6자리고요. 소수점 이하 2자리를 사용한다. 전체 6자리고 소수점 이하 2자리를 사용한다. 되셨나요? 예, 더 이상 조건이 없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컨트롤 엔터 눌러서 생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생성을 하시면 실제로 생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기 위해서 이쪽에 접속에 누르셔도 되는데 여기가 이제 select 별표 from tab, tab이 테이블 이런 약자입니다. 그 오라클에서 이미 만들어져서 운영을 하고 있는 테이블 중에 하나가 tab이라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얘를 한번 실행, 컨트롤 엔터 누르고 실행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테이블은 board, DPT, DPT3, DPT4, DPT7, 그다음에 그 new underbar EMP, new underbar table, 그다음에 한글 테이블 8개를 갖고 있다. 이 개념에서 되었나요? 이런 걸 이용하시면 잘 만들었다. 이런 걸 알 수 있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제대로 구조가 만들어진지 보시려면 그 자바 00 밑에 있는 테이블에 new EMP 클릭해 보시면 얘가 어떻게 만들었습니다. 열 이름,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입, 그 다음에 null의 이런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볼 수가 있으십니다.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뭐 DESC 쓰시고요. 탭, DESC 쓰시고 new underbar EMP, EMP 세미콜론 예, 쓰시면 컨트롤 엔터 누르겠습니다. 써보시면 지금 제가 어떤 유형에 맞춰가지고 썼지라고 이렇게 한 건데 DESC가 서술하다, description의 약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DESC, SC가 서술하다. 이게 여기 보시면 그 서술하다, description의 약자이고요. 되셨나요? 약자이고 내가 써서 new EMP에 대해서 한번 서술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또 다르게 제대로 만들었는지 아시려면 이런 명령을 쳐서 이 new EMP라는 객체에 대해서 얘기해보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준다. 아시겠죠? 되었나요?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희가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이 잘 됐고요. 그래서 확인해서 쓰시면 됩니다. 실제적으로 insert를 한번 해보시면 insert into, insert into, 그 다음에 new underbar emp라고 쓰시고 가로 열고 이제 가로 닫고를 안 쓰려면 순서대로 다 집어넣으면 된다. 디폴트가 없기 때문에 순서대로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럴 때는 아시겠죠? 가로 닫고 생략할 수 있다. Values 쓰세요. Values 다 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가로 갖고 쓰시면서 맨 처음에 만든 게 넘버니까 1001, 뭐 네 자로 쓰시고 10001 다섯 자리 콤마 쓰시고요. name은 인용부호 쓰시고 이영환이다. 이영환 세 글자 썼으니까 3 곱하기 3에서 9바이트 9까지 차지하고 있고요. 콤마 hire date, hire date는 저희가 인용부호에 찍으시고요. 뭐 2000년 2000년 1월 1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입사연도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뭐 찍으시고 날짜 형식에 맞춰서 쓰시면 되는데 현재 저희가 쓰고 있는 게 한국식으로 이렇게 많이들 쓰시죠? 년 다시 월 다시 아시죠? 되시겠죠? 많이 쓰니까 이렇게 해서 insert 한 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너스는 뭐 2만원, 20만원 이렇게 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만든 것에 보시면 맨 처음에 넘버 순서, 그 다음에 name 썼고요. name은 이영환, hire date 입사연도, 그 다음에 보너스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전부 다 차례대로 다 집어넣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 테이블 이름 뒤에 가로 열고 사이에다가 내가 어떤 걸 집어넣는다 이렇게 안 쓰셔도 상관이 없다. 됐나요? 되시겠죠? 예, 컨트롤 엔터 눌러서 실행을 하시고요. 그러면 실행하시면 어? 뭐 틀렸네요. Very large special position allow this column 있는 것보다 더 큽니다. 뭐가 데이터가 더 큰 걸로 13행에서 그 allow for this 여기 보니까 6자리. 아, 이거 숫자 6자리로 쓰게 되겠네요. 되시겠죠? 달러로 쓰다 보니까 그 중에 소수점 이하이니까 그 200점 뭐 200.00 이렇게 해서 집어넣자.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해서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삽입됐습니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고 맨 마지막 세미콜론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됐으면 commit, transaction 저희가 그 transaction TCL 컨트롤 할 수 있는 commit과 rollback 아시겠죠? transaction 명령어 commit과 rollback 이렇게 해서 commit을 시키시고 완전 적용 됐나요? 예, 완전 적용하고 다시 select 문장에 의해서 select 별표 from 뭐 new underbar emp. 저희가 데이터가 많아지면 별표 치는 게 쓸데없는 데이터도 다 불러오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잘 안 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되시겠죠? 그래서 암기할 때는 별표가 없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되시나요? 네, 별표 암기할 때는 별표를 안 쓰고 있고요. Number, name, hire date, 그다음 보너스까지 잘 입력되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데이터 입력하는 건 없었지만 저희가 데이터를 입력해서 데이터가 복사되는 걸 보기 위해서 한 개 넣어놨습니다. 되셨죠?
됐죠? 예, 넣어놨고 지금부터는 이제 문제 2번을 풀어서 이제 거기 밑에 있는 문제 2번, 문제 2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번은 그 생성한 테이블에서 number, name, hierarchy 데이터만 가져와서 복사한다. 테이블 생성해서 씁니다. create 쓰시면 되고 생성한다. 테이블 쓰시면 되겠죠? 테이블 쓰시고요. new underbar emp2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As라는 명령 쓰시라고요. 그죠? 여기다 select number 뭐 콤마 name 콤마 hire date만 가져와서 쓴다. Hire date, hire date 쓰시고요. From 어디서 가져오냐면 new 앞에서 만든 거 emp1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줍니다. 됐나요? 그래서 한번 실행해 보시면 저희가 view not exist, 존재하지 않는다. EMP, 아, new EMP인데요. 그냥 EMP1이 아니라 그냥 new EMP 되시고 다시 한번 실행하시면 생성되었습니다 하고 나오고요. 생성된 결과를 select 별표 from new underbar emp2 이렇게 해서 얘를 실행해서 보시면 제대로 복사가 잘 된 걸 볼 수가 있고 되시겠죠? Number, name, hire date만 복사해서 썼다. 되시겠죠? As라는 키워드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as를 썼습니다. 이거를 만들 때 이것처럼 만들어 달라. Select 해가지고 이거, 이거, 이거 데이터를 from EMP에서 꺼낸 거를 가져오자 썼고요. 자, 마지막 EMP2에다가 그 birthday를 추가해 보세요. Birthday를 추가할 때는 저희가 alter table 구조를 바꾸는 거죠. 그래서 add라는 걸 이용하시면 된다. 맞죠? 그래서 alter table 테이블 이름 add라는 걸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 자, 이제 문제 4. 문제 4에 저희가 뭘 무슨 데이터를 입력하냐면 birth 생년월일, 생년월일 column을 추가한다. 추가한다. 그래서 birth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같이 고치니까 alter 쓰시면 되고요. Alter table new underbar emp2 쓰시면 되고요. Add 가로 열고 쓰시고 bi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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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rth라고 쓰시고 타입이 date type 되시겠죠? 가로 닫고 세미콜론 찍으세요. 컨트롤 엔터 눌러서 실행하시면 변경되었습니다 하고 나오시고요. Select를 이용해서 다시 확인해 보시면 여기 birth라는 게 나오고 지금 현재는 null로 데이터가 들어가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되시겠죠? 그런데 선생님, 여기 아까 보니까 birth라고 birthday, 아, birthday라고 썼네요. birth가 아니라 birthday라고 쓰면서 sysdate를 날짜로 그냥 쓰는 걸로, 디폴트를 sysdate로 쓰는 걸로 하시죠. 이렇게 썼는데 이렇게 쓰시면 birthday, birthday 이렇게 쓰시면서 date인데 디폴트를 잡으시면 되죠. 디폴트 쓰시고요. default sysdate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오늘 날짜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입력을 안 하시면요. 입력을 안 하시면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좀 이렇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지울 수도 있고요. 접속해서 이쪽에 있는 테이블 중에서 new underbar emp 클릭하시면 뭐 hire date 말고 birth라고 있어야 되는데 birth가 안 보이네요. 그죠? new emp2로 만들었죠. 2에다가. 그래서 2가 안 보이면 이 테이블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새로 고침하세요. 여기 있죠. 2 되셨나요? 되셨죠? 2에서 앞에 플러스를 누르시고요. 여기에 birth라고 써져 있는 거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거기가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삭제 하시면 간단하게 지워집니다. 적용 눌러보시면 삭제됐습니다 하고 나오는데 삭제됐을 때 저희가 이걸 삭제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실제적으로 쓰진 않았지만 이제 drop 해가지고 drop해서 저희가 column을 삭제를 했고요. 삭제를 해야 다시 입력하는 게 의미가 있어지죠. 알겠죠? 실제로 birth와 birthday는 다른 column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문제는 없겠지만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시면 저희가 birth에 해당되는 게 나오게 되고요. 다시 select해서 new underbar emp2를 실행하시면 오늘 날짜로 birth가 세팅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죠? Column 추가하면서 바로 디폴트가 적용이 돼서 데이터 항목이 현재 그 추가 column만 추가하면 데이터 항목을 입력하는 란이 없어지기 때문에 없었기 때문에 디폴트 값에 해당되는 값들이 자동으로 들어갈 볼 수가 있고요. 디폴트 값이 없으면 null로 그냥 들어간다. null로 세팅이 됩니다. 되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세 개의 문제를 한번.